앙드레 지드는 소설가이자 극작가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에는 좁은 문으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일. 장미를 원하는 사람은 장미의 가시도 존중해야 한다. 이. 평범한 일을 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사람은 비범한 사람이다. 삼. 생각이 명확하고 확고할수록 위험하다. 왜냐하면 바꾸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사. 행복의 비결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하는 일을 좋아하는 것이다. 오. 망망대해로 나설 용기를 내지 않으면 새로운 바다를 발견할 수 없다. 육. 베풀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소유할 수 있다. 베풀 수 없다면 그것들이 당신을 소유할 것이다. 칠. 현명한 사람이란 모든 것에 감탄하는 사람이다.